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안보, 굉장히 중요한 우리 안보 이슈, 그리고 지금 이 후티, 중동 이 상황 같이 보겠습니다. 아, 이란이 미군 기지, 그리고 어, 미국의 이라크 주재 영사관 등을 향해서 대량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고, 어, 저희들이 지금 이 동영상들을 몇 개 입수했는데 그 탄도미사일을 미군이 요격하기 위해서 요격탄을 쏘았는데 요격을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영사관 포함해서 어, 나머지 두 개 미군 기지 등 해서 세 군데를 집중 공격을 받았어요. 또 시리아에 있는 미군 기지도 어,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또 맞았어요. 이런 식으로 중동의 미군 기지들, 영사관이 에, 동시다발적으로 탄도미사일 공격을 받는 이런 어, 정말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어, 북한 헌법 개정한다, 어, 이런 이야기 김정은이가 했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 대통령도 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시각으로 지금 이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 어, 그런 속보들이 나오고 있는데, 갈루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 차 북핵 위기 때 그때 북핵 특사를 했던 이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가장 전문가적인 사람인데, 이 갈루치가 북한의 핵에 또 미국의 북한 정책에 대해서 이제 이래야 된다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큰일 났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대한민국을 초토화시키겠다고 위협했던 김정은이 또 한 번 전쟁 위협을 들고 나왔습니다. 헌법에 대한민국 완전 점령을 명시하겠다고 밝힌 것인데 국제정세의 흐름을 제대로 탄 김정은의 자신감이 그야말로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일월 십오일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북한 헌법의 영토 조항을 수정해 남한 전역을 점령하고 북한 영토에 편입하는 방안을 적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조선중앙통신이 일월 십육일 보도했습니다. 김정은은 공화국은 대한민국이 화해와 통일의 상대이며 동족이라는 현실 모순적인 기성 개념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철저한 타국으로 가장 적대적인 국가로 규정해야 한다라며 공화국의 주권 행사 영역을 정확히 규정짓기 위한 법률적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헌법에서 북반부, 자주, 평화통일, 민족 대단결이라는 표현들을 삭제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이러한 문제들을 반영하며 공화국 헌법이 개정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주민들이 삼천리 금수강산, 팔천만 계례와 같이 북과 남을 동족으로 오도하는 잔재적인 낱말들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 대한민국을 철두철미 제일의 적대국으로 불변의 주적으로 확고히 간주하도록 교육 교양 사업을 강화한다는 것을 해당 조문에 명기하는 것이 옳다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김정은은 또 전쟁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대한민국을 완전히 점령, 평정, 수복하고 공화국 영역에 편입시키는 문제를 반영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며 대한민국을 영토 일부를 불법 점거 중인 반국가 단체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도 드러내었습니다. 북한의 이러한 입장 변화는 최근 국제정세가 급변하며 북중러 삼각동맹 체제가 구축되고 그 안에서 북한의 전략적 지위가 크게 격상된 것에 반해 자유민주주의 진영에서는 북한의 글로벌 리더십이 약화되고 동맹 진영 안에서 한국의 입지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을 반영한 것인데요. 전세가 역전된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아직도 우리가 북한을 압도하고 있다는 잘못된 전제에 갇혀 대외 전략을 짜고 있는 외교 안보라인 부디 현실을 직시하기 바랍니다. 자, 북한이 뭐 헌법이 중요하지 않다, 헌법보다 노동당 규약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북한 학자들 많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어, 북한의 헌법은 통치의 명분이 돼요. 우리는 이 헌법을 벗어난 일을 할 수는 없지만 북한 헌법은 통치의 명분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그 통치의 명분이 되는 그 헌법을 개정하라 라고 지시를 하면서 이 대한민국을 이제 통일의 대상이 아니다. 그냥 적대국이다. 그냥 무슨 대한민국, 뭐 같은 민족 다 필요 없어. 그냥 대한민국은 적대국이야. 어, 그리고 어, 불법 점거 단체야. 이제 이런 식으로 했는데 뭐 우리도 북한을 주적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 이 한반도 부속도서 포함한 이 한반도 전체를 우리 영토로 규정하고 있고 북한은 우리 영토를 불법 점거하고 있는 단체로 우리 인식하고 있죠. 뭐 똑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북한을 공격, 점령, 평탄화 뭐 이런 건 안 하죠. 어, 그런데 북한은 이제 그걸 하겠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북한의 입장이 완전히 변화하고 있는 상황은 뭐냐? 자신 있다 이겁니다. 이제 그동안은 에, 자신이 없었고 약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을 공격하겠다 뭐 이런 말을 못했지만 이제는 그래도 된다. 대한민국을 떠받드는 중요한 핵심인 미국, 그 미국을 이제 압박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핵미사일이라는 수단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전적으로 대한민국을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우리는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어, 중장거리 또 단거리 각종 탄도미사일, 방사포 어마어마하게 만들었죠.
이걸 우리 대한민국 군은, 정치권은 해결할 생각은 없이 과거 저 선배님이, 저 장관님이, 저 실장님이 재임 시절에 만들었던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내가 손보면 야, 너 뭐 하는 거야? 라는 야단을 들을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이 자리를 오래 유지하지 못해. 그래서 나는 저 선배님께서 만들어 놓은 이 개념, 이걸 손볼 수 없어. 그리고 저 선배님께서 결정하신 이 무기 도입 사업, 내가 손볼 수 없어. 라는 자신만을 위한 이런 국방안보 정책이 계속 이어진 한 김정은의 이 자신감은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미국의 확장 억제 전략이 무섭다. 그 말은 뭐냐? 미국의 핵우산, 미국의 핵공격 해주겠다는 저 약속이 무섭다. 무섭기 때문에 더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는 거다. 라고 하는 국방당국, 외교안보당국, 통일당국의 이 최고위층 생각들이 있는 한 우리 대한민국은 계속 위험 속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그 미국의 확장 억제, 핵우산, 북한이 두려워한다고 지금 현재 안보 당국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확장 억제가 어, 미국의 전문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중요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갈루치입니다. 보겠습니다. 삼십 년 넘게 북핵 문제를 다뤄왔던 전 미 국무부 북핵 특사이자 조지타운대 명예교수가 올해 한반도에서 핵전쟁이 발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은 당초 일정보다 두 달 이상 빠르게 증원 항모 전단을 서태평양에 급파했습니다. 곧 다가올지도 모르는 폭풍우에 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북한은 이미 핵무기를 실전에 배치하고 언제든 사용할 수 있으며 북한이 실제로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현재의 상황에서 미국은 비핵화를 후순위로 밀어두고 북한과의 관계 정상화에 주력해야 한다고 로버트 갈루치 조지타운대 명예교수가 경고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북핵 문제 전문가로 손꼽히는 갈루치 교수는 최근 외교안보 전문지 내셔널 인터레스트 기고에서 이천이십사 년 동북아시아에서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을 염두에 둬야 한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중국과 대만 문제를 놓고 대치하는 상황에서 중국이 북한을 독려해 핵무기를 사용하는 상황 또는 중국의 독려가 없더라도 북한이 스스로 판단해 동북아시아에 있는 미국 자산과 동맹을 핵으로 위협함으로써 중국을 지원하는 시나리오가 가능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북한의 지시를 따르도록 강제하고 미국이 동맹을 돕기 위해 개입하는 것을 억제하는 수단으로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며 중요한 것은 미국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아니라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통해 미국의 확장 억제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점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갈루치 교수는 바이든 행정부 임기 마지막 해에 접어든 지금 북한과 협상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며 핵무기 사용을 막기 위해 북한을 대화로 유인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고민해야 하고 미국은 진심으로 북한과의 관계 정상화를 추진해야 한다. 비핵화는 나중 문제라며 현재의 위험한 상황을 강조했습니다. 미국 내 최고 북핵 권위자 중 한 사람의 경고가 나온 시점에 미국은 지난 일월 십일일 샌디에고에서 정비 중이던 시어도어 루즈벨트 항모를 긴급 출동시켰습니다. 당초 삼월 출항이 예정되어 있던 루즈벨트는 준비가 되지 않은 예하 부대를 긴급 교체하면서까지 다급히 서태평양 배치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북한의 연이은 도발 위협과 대만 총통 선거 후폭풍으로 동북아시아 지역의 군사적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취해진 결정인데요. 위험한 외교적 수사와 블러핑으로 위기감만 최고조로 올려놓고 실질적인 대응은 취하지 않고 있는 바이든 행정부의 이번 움직임이 유럽, 중동 다음은 동북아시아라는 공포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네, 미국의 북핵 전문가, 아, 그러니까 클린턴 시대 천구백구십 년대 북핵 특사를 했던 이 로버트 갈루치가 기고문을 작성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비핵화 이 논의는 끝났다. 안 된다. 안 되는 걸 자꾸 해서 북한의 핵을 강화시켜줄 필요는 없다. 이제는 북한과 관계 정상화해야 된다. 북핵 인정하고 북한과 관계 정상화해야 된다. 왜? 북한의 핵 아이씨비엠이 미국을 때릴 거니까. 와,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내셔널 인터레스트의 그 기고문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북핵 비핵화, 뭐 북한 비핵화 이거는 끝났다. 이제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다. 되겠냐? 전력화를 했는데 핵을 개발하는 게 아니고 핵을 개발 완료했고 그 아이씨비엠 또 중거리 탄도미사일, 단거리 탄도미사일 등 다량의 예, 운반 수단을 통해서 핵을 완전히 대량 전력화했는데 무슨 지금 비핵화냐? 이제 그러면 북한을 어떻게 다뤄야 하냐? 관계 정상화해서 북한이 미국을 못 때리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을 지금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중국 때문이다. 어, 대만 총통 선거에서 반중 인사 어, 라이칭더 현 부총통이 총통에 당선되었고, 라이칭더는 이 독립을 강하게 주장하는 인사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중국이 대만을 때릴 수가 있다.
그 상황에서 중국이 북한을 시켜서, 여기는 뭐 독려해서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말은 시켜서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핵 무기를 사용함으로써 주한미군 등등이 대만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차단시켜버리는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다. 또 하나는 중국이 시켜서, 또 하나는 북한 스스로 아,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행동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스스로 대만과 중국의 문제가 생겼을 때 이 핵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런데 미국이 한국을 위해 핵우산을 씌워주려고 하다가 북한 핵 맞을 수가 있다. 우리가, 미국이. 그러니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와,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주류 언론들 또 주류 학자들, 물론 이 사람이 이제 친민주당 학자예요. 말 안 듣는 한국을 도와주기 위해서 미국인 생명을 걸지 말자. 지금 이 이야기 아닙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외교안보 당국에서 또 최고위층들에서 지금 뭐 한미동맹은 굳건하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게 말이 되냐라는 겁니다. 정말 어, 재설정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두려워서 저러는 거다라는 근거 없는, 그리고 그냥 국민들이 또 인사권자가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있는 저 학자들 그리고 저 최고위층들이 있다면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위해서 저런 사람들은 입을 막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 이제 이 정도 왔으면 독자적인 핵개발을 나서든지 정말 특단의 조치를 내릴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이런 미국이 지금 얼마나 황당하게 두들겨 맞고 있는지, 겨우 탄도미사일 몇 발에도 흔들리고 있는 미국인데 우리가 핵미사일 막았을 때 도와주겠냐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지금 이 상황을 얼마나 어, 심각하게 보냐. 루즈벨트 항모가 지금 그 출항을 하고 있는데, 이게 원래는 컴투엑스라고 해서 어, 여기 탑재하는 전투기들, 전투기 부대 바다에 나가서 이착함 훈련하고 또 이 루즈벨트 호위하는 호위함들하고 네트워크도 해보고 같이 기동도 해보고 이런 걸 한 달 해요. 그리고는 들어가서 한 달 휴식하고 그리고는 출항하는데, 그래서 삼월에 출항하려고 했던 루즈벨트가 지금 긴급 출항했어요. 대만 총통선거 등등 동북아시아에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판단이겠죠. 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판단 하에 북한을 이제 대화의 상대로 그리고 관계 정상화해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거죠. 왜? 미국이 핵공격 안 받기 위해서. 자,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핵공격 안 받으려면 이제 미국을 이제 이렇게 못 믿겠는데 우리 핵 보유를 하든지 뭔가 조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제가 지금 알려드릴 내용은 미국이 탄도미사일 몇 발을 맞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미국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미국이 북한의 핵미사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확장 억제 굳건하겠습니까? 보겠습니다. 오늘의 상황. 최근 이라크 국경 지역에 대규모 병력을 전진 배치한 이란이 예상을 깨고 미국에 대한 직접 군사 공격에 나섰습니다. 최근 이라크 내 친이란 군벌들의 집중 공격 대상이 됐던 이라크 북동부 지역 미국 시설들이 탄도미사일 집중 공격을 받아 큰 피해를 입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란이 현지 시각 일월 십오일 심야에 이라크 북동부 아르빌 미국 영사관과 아르빌 국제공항 알하우 공군기지에 탄도미사일 공격을 가했으며 미사일이 표적에 명중해 큰 피해가 발생했다고 현지 오신트 소식통들이 긴급 타전했습니다. 탄도미사일과 드론이 동시에 투입된 이번 공격은 십오일 심야에 전격적으로 감행됐는데요. 이번 공격으로 아르빌 주재 미국 영사관이 크게 파괴되고 아르빌 공항과 알하우 공군기지 미군 시설들에서 대규모 연쇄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공격과 관련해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는 성명을 내고 아르빌 일대 쿠르디스탄 지역의 반이란 테러리스트 조직들을 탄도미사일로 공격했다라고 밝히며 모사드 기지 세 곳이 표적이 됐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란 측은 이번 공격이 이스라엘을 겨냥한 공격이었다고 주장했지만 현지 목격자들은 전혀 다른 내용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란 미사일들은 미국 영사관과 아르빌 공항 내 미군 시설, 미군 특수부대 전진기지인 알하어 공군기지를 노렸고 대부분의 미사일은 표적에 명중해 시설을 완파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로이터 최초 보도에 따르면 이번 공격으로 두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다쳤지만 미국인 피해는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피격된 건물이 미국 영사관 건물이고 미군 시설들이 다수 공격당했기 때문에 날이 밝고 피해 지역 수색이 본격화되면 미국인 사상자가 다수 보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공격은 최근 이라크 국경지대에 이란계 기동여단과 대규모 미사일 드론 부대를 배치하고 전쟁 개입 준비를 마친 이란의 미국에 대한 첫 직접 공격인데요. 바이든 행정부 이 지경까지 얻어맞고도 확전을 원하지 않는다며 꼬리를 내릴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탄도미사일 파테 백십이라고 하는 에, 단거리 탄도미사일 여섯 발을 쏜 것으로 지금까지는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아의 중거리 탄도미사일 한 발, 어, 시리아에 있는 미군 기지에, 어, 알레포 기지죠. 어, 그래서 이 위치를 보면 일단 이 북쪽 지역입니다. 그 쿠르드족이 있는 그 지역이죠. 이라크 북부 지역에 아르빌이라는 큰 도시가 있고 여기에 미국의 영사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사관, 어, 인근에 아르빌 국제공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의 영사관에서 북동쪽으로 한 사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 알하우 공군기지라고 이 미 특수부대 작전기지가 있습니다. 어, 국경하고 멀지 않죠. 어, 이란과의 국경하고 멀지 않은데 제가, 어, 어제 이란군들이, 이란 국방군이 열한 개 여단을 국경 지역에 배치했다. 그게 아마 이제 지금 보니까 이 지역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상군들 딱 배치하고 미군이 함부로 움직이지 못하도록, 또 쿠르드족들이 함부로 움직이지 못하도록 딱 세팅하고, 그리고는 이제 때려버린 거죠. 네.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미군은 지금 두 명이 죽었다라는데 또 다섯 명이 다쳤다고 하는데 일단 최초 보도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거 미국인 아니다 라고 해서 축소하고 미 국무부는 그냥 이란의 탄도미사일 공격을 규탄한다 라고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지금 동영상 보시겠는데요. 이렇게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네, 뭐 여기저기 꽝, 꽝 터지고 또 다른 곳에서도 또 꽝, 꽝 터지고 뭐 계속 이런 거 봅니다. 그리고 지금 요격미사일이 올라가는데 요격미사일이 요격에 실패해요. 자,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미군은, 미 국무부는 규탄한다 라고 합니다. 이게 미국입니까? 그냥 고개도 못 들 정도로 때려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런 대규모 폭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은 연휴 휴가를 떠나서 캠프 데이비드에 있습니다. 무슨 또 연휴냐 보니까 마틴 루터 킹 데이 월요일이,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삼 일 연휴다 이거죠. 아니 지금 미군들이 이라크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공격을 받아서 미 국민이 죽어가고 있고 다치고 있고 공포에 휩싸여 있고 후티, 홍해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대통령은 연휴 휴가하러 별장으로 갔습니다. 야, 미국 믿겠습니까? 정말 이 지경이 왔다면 대한민국 독자 핵개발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 의견은 어떻습니까? 계속 알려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